나도 그래 놨어. 대대손손 내 족보에 너희들 8명
8정.
8적을 적어놔가지고 대대손손 있잖아.
3대가
3대가 정말 안 되게 대대손손 망하라고.
아니 근데 거기서만 그거가 아니고 국힘당만 그래도 이런 정도까지 많았어. 국힘당이 문제야.
그럼요. 권성동이하고 권영세.
야, 비 안 오니까 참 다행이다.
그 얘기
야, 꽂혔다. 비 꽂혔어.
네.
오랜만에 봤습니다. 이름이 이게 뭐였지? 쇼파르 맞아. 아이, 맨날 이래. 세 번째 아, 맞아.
맞아, 그놈은 안 돼. 나는 한동훈이 찍어줄 뺏어 이재명이 찍는다.
우리 마음은 그런데
어쨌든 네, 맞아. 그러면 단계에 게시글 적은 거를 이제 해가지고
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여전히 시청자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. 예전에 300명까지 갔던 게 저는 대표적으로 좌파 새끼들 때문에 피해를 보고 있는
이재명이 찍을 거야, 한동훈보다는.
극우 유튜브. <laughs> 극우 유튜브.
찍지 마세요.
근데 요즘은 이거 라이브보다는 이제 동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가지고 녹화 동영상을 올리니까 그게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위주로 하고 녹화는 한 번씩 켜봅니다, 라이브.
유동기하고 아마 도망가겠죠.
또 라이브도 하다 보면 이게 내가 지금 3,000 한 7, 800명 정도 되거든요, 구독자가. 이게 평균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시청자가 한 20명 정도 들어야 정상입니다. 근데 이게 나는 완전히 이제 맛이 갔죠. <laughs> 왜냐, 지금 이름을 바꿨는데 예전에는 닉네임이 애구구파 이중계사였고, 뭐 뒤에 배경화면도 전부 태극기 집회, 뭐 그리고 글 제목도 전부 뭐 좌파 욕하는 거 뭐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나는 이제 완전히 찍혔어요. 이게 지금 우리 김문수 대통령이 돼가지고 저 구글에 있는 구글 사장, 구글 코리아 사장 새끼, 좌빨 새끼들 다 쫓아내가지고 우파를 넣으면 좋고, 우파가 안 되면 최소한 중립적인 사람에도 넣으면 좋죠. 이것도 일종의 어떤 개인적인 사적인 활동인데 이걸 완전히 지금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 개새끼들이 법적으로 이게 밝히기가 힘들어서 그렇지.
그때는 아니
이것도 법적으로 엄연한 불법행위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일부러 우파 유튜버들 알고리즘 못 뜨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이런, 하여튼 김문수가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. 지금 뭐 윤 대통령, 지금 우리도 여기 모임이 윤 대통령 어게인, 윤 어게인이지만은 사실 현실적으로 이번에 윤 대통령이 대선에 나오는 건 힘듭니다. 근데 윤 대통령 나이가 아주 많은 게 아니니까 차후에라도 대선 헌법이 바뀌면은 차후에라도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문제가 만약에 제가 그걸 법 공부를 좀 해가지고 생각을 해봤는데 헌법에는 분명히 5년 단임제라고 돼 있거든요. 근데 윤 대통령이 지금 재임 있는 기간이 대충 한 2년 6개월 정도, 뭐 그것 좀 더 되는 것 같아. 2년 6개월 치고 2년 6개월이면 만약에 이번에 대선에 나와서 혹시 또 대통령 되면은 그 임기가 그럼 남은 2년 5개월 해야 되는, 2년 6개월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지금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. 문제가 있어. 그러니까 그 이제 법 해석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법 해석상의 문제죠. 만약에 실제로 그 윤 대통령이 만약에 이번에 나와가지고 무소속으로 나와가지고 또 대통령이 됐다 칩시다. 됐다고 치더라도 그게 또 굉장히 지금 최근에 일어나는 일들이 전부 뭐 처음인 경우가 많잖아요. 이전에 없었던 그런 일들이니까. 하여튼 새로 대통령이 됐을 때 그 임기를 이걸로 할 건지 뭐 이런 게 해석상 문제가 아주 많아집니다. 이제 그걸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. 그런 부분은 그러니까 대통령의 임기, 그 다음에 연임, 그러니까 연임이 아니고 중임이죠, 중임. 연임은 이어서 하는 거고 중임은 중간에 뭐 떨어졌다 다시 해도 되니까. 근데 아무튼 중임의 문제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이게 뭐 중임에 해당하냐 이런 게 이제 다 헌법학자들이 해석을 통해서 해결해야 됩니다. 그래서 뭐 물론 허영 교수가 지금 살아있는 헌법학자 중에는 가장 권위가 있는 사람입니다. 허영 교수는 제가 예전에 저번에 여기 영인가를 <laughs> 결혼하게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무튼 실내에서 그 학위를 박사학위를 받고 독일에서 교수까지 했습니다. 상당히 실력 있는 사람이, 외국인이 한국인이 독일에 가서 교수하는 게 쉬운 게 아니죠. 그래서 하여튼 교수까지 하고, 그리고 지금 국내에 다시 돌아와 가지고 이제 했는데, 아무튼 이제 우리나라 법학자들은 교수를 하려면은 주로 이제 독일을 거의 갑니다. 우리가 이제 일본법을 받아들였는데, 우리가 일제시대 때 일본 뭐 민법이나 이런 것도 다 일본법을 받아들였습니다. 일본법을 받아들였는데, 일본법이 또 일본법은 어디서 나왔냐? 일본법은 또 다 독일에서 받아들였습니다. 독일에서 받아들여가지고 대륙법계라 그럽니다. 대륙법계. 뭐 주로 이제 독일, 그 다음에 프랑스, 그 대륙이죠. 그 대륙법계라 그러고, 그 다음에 좀 반대편에 있는 게 영미법계. 그 영국 사람들이 넘어가서 미국을 만들었으니까 영국, 미국이 이제 영미법계입니다. 아무튼 우리 독일법계를 이제 계속, 하여튼 독일법계는 지금 독일, 대륙법계는 독일, 뭐 프랑스는 법학으로 그렇게 유명한 나라는 아닙니다. 하여튼 뭐 프랑스, 그 다음에 그 일본이 그걸 주로 받아들였고, 또 우리가 그 일본 예전에는 일본법을 또 뺏겨가지고 많이 만들었는데, 지금은 이제 독일에 직접 가서 그 공부를 하고 옵니다. 그래서 국내 법학자들이 거의 대부분이 독일에서 유학을 한 사람입니다. 아, 사람들이 많아서 또 버퍼링이 많이 나는가 보네요. 자, 앞쪽으로 사람들 좀 적은 데로 가볼게요.
와야 됩니다.
여기 사람이 좀 적은 데로 왔는데 버퍼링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참 사람들이 많은 데는 또 버퍼링이 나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지금 이런 윤어게인 이런 집회를 가지는 것도 지금 한 하루 이틀 정도밖에, 내일, 오늘하고 내일 정도까지, 금요일, 지금 뉴스에 나온 거는 금요일 날쯤에 윤 대통령이 저 사저 아크로비스타 저 법원 앞에 있는 거기로 간다고 합니다. 그 아크로비스타가 뭐 그런 이야기 뭐 할 필요는 없긴 한데, 예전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자리를 거기를 헐고 새로 지은 아파트가 아크로비스타입니다. 제가 예전에 뭐 과외 중개업 한다고 여기저기 서울 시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뭐 그런 대충 알죠. 예전에 삼풍백화점 무너졌을 때도 일단 가봤었죠. 그때 아, 엄청난 지금 때문에 사람들, 다른 사람들, 그 주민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뭐 지금 말 나오는 거는 경기도에 어디 좀 개인주택 같은 사람들 적은 데로 가서 지금 그 전직 대통령들이 다, 아, 이명박 대통령은 지금 논현동 거기 원래 자택에 있는가? 하여튼 대부분 전직 대통령이 뭐 소대가리 저 새끼도 그렇고 뭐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예전에 경우도 봐서 뭐 좀 사람 없는 데로 가서 단독주택으로 보통 가죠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뭐 조치가 좀 이루어질 것 같고. 지금 버퍼링이 심한 것 같으니까 껐다가 다시 켜겠습니다.